기도함으로 영아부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기도손 해볼까요? 기도손? <laughs> 기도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가운데 하루를 열어주셔서 예꿈 친구들이 예배 자리에 나아오게 하신 감사합니다. 어, 우리 마음문 열어 찬양하고 기도할 때 또 하나님께서 오셔서 친구들 마음 가운데 예수님 말씀 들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첫 번째 찬양 나는야 기쁨이 할 때 친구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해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우리 두 번째 찬양 매일매일 찬양해 할 때 매일매일 하나님을 생각하고 찬양하는 영아부 친구들이 되길 원해요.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열어 찬양해. 나의 마음 열어,
나의 마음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마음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을 부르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를 드리세요. 이번에는 옆에 친구랑 엄마 아빠 안아줄 거예요. 안아주면서 사랑해 해볼까요? 서로 사랑해요. 서로 사랑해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서로 사랑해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을 들으세요. 마지막 찬양은 자리에 앉아서 이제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할 거예요. 나 주님을 알기 원해요. 나 주님을 보기 원해요. 조용히 두 눈 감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나 주음성 듣기 원해요. 나 주님만 느끼기 원해요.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음, 우리 친구들이 많이 오늘 못 나왔네요. 음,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 어찌 기쁜지 또 우리 부모님, 우리 아이들이 그걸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게요. 준비가 됐을까요? 차렷. 저는 아직 어리지만 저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말씀 들을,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을 준비시켜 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사도신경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예수님을, 성령님을, 교회 모임을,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다시 사는 것을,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아멘. 예배를 위해서 우리 서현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어, 오늘 하루도 열어주시고 저희를 보호하셔서 이 자리까지 나오게 하심 감사합니다. 어, 예, 영아부 예꾼 친구들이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안전하게 인도해 주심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목사님을 통해서 은혜의 말씀이 들리게 하시고 듣는 모두에게 또 같은 말씀으로 오셔서 어, 그 말씀으로 한 주간 영아부 친구들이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가정에서 이 말씀 가지고 부모님을 통해서 말씀을 살아내는 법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울 수 있는 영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후 예배에 있을 공과 공부에도 하나님 함께 하셔서 어, 즐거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는 시간 되게 하시고 집에 가는 발걸음까지 주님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아멘. 아, <laughs> 우리 영아부 굉장히 넓은데 아, 우리, 어, 이렇게 누워서 예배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어, 우리 오늘 참 저희 딸들도 못 나왔는데 그 눈곱 감기라고 하더라고요. 저 처음 들어봤어요. <laughs> 그래서 눈곱이 계속 나오는데 그 자다 일어나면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 나와요. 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염성이 좀 강하다고 해서 어, 일단 지금 온라인으로 아마 아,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뭐 다른 우리 친구들도 아프고 엄마가 아프든지 아이들이 아프든지 또 우리 어, 또 출산을 앞둔 우리 사모님도 계시고 어, 여러모로 어, 하는데 이제 한 분 또 들어오고 계십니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laughs> 반갑습니다. 아이고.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사정으로 어, 우리 이 가정들이 지금 또 이 환절기 속에서 또 갑자기 좀 추워졌잖아요. 어, 그래서 좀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픈 가정들이 있고 그런데 오늘 주제가 뭐냐면요. 어, 하나, 교회가 교회를 도움으로 하나님 나라를 전해요입니다. 음, 뭐 사도행전에 있는 말씀은 그래요. 그 교회가 교회를 진짜 돕는 거예요. 그냥 어, 예를 들어서 우리 상도제일교회가 다른 교회를 도왔다. 어떻게 해요? 뭐 구제를 통해서 또 미래자립교회를 돕고 또 선교 나가는 것도 돕는 거겠죠. 여러 가지 그래서 돕는 겁니다. 어, 그런데 음, 교회가 교회를 돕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그 교회의 가장 작은 단위, 사도행전의 교회도 우리 상도제일교회 이렇게처럼 지금 이런 교회를 말한 게 아니었거든요. 가정에서 믿는 사람들이 모이면 거기가 교회였습니다. 우리도 가정에서 <laughs> 믿는 사람들이 아 너무 귀엽게 쳐다보고 있어. 아, 아 너무 너무 어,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똘망똘망하게 쳐다보고 알아듣니? <laughs> 알아들어서 보는 거야? 어, 아 그래요, 그래요. 어, 그래서 믿는 사람들이 가정 가정 교회에 모여서 어, 그렇게 예배를 드렸던 거죠. 그리고 거, 그때 기도도 했겠죠, 당연히. 그때 무슨 기도를 했을까요? 당연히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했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가정 가정 우리 여기에 지금 교회 하나, 둘, 셋, 세 교회가 있고요. 또 그리고 뭐 자녀가 아파서 또는 부모님이 아파서 또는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기 때문에 각각 교회들이 또 각 처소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처소에 있는 교회들은 지금 좀 도움이 필요해요. 그죠? 아프잖아요. 그리고 뭐 엄마가 아프자, 어, 아파서 애를 못 봐주고 또 어, 출산 때문에 또 이런 여러 가지 아픔들이 있습니다. 과부 마음, 그죠? 호래비가 안다고 어, 그 아픔들 누가 알겠어요, 그죠? 어, 그 아기가 아파요 이러면 사실 어, 다른데 아무리 얘기해도 잘 몰라요. 아기가 아프다면 그냥 어 걱정이네요. 그런데 아기가 아파요 이러면, 저도 우리 아기가 있으니까 비슷한 나이 또래 아기가 아프다 이러면 아 그 모든 과정들이 생각이 나고 아, 참 아, 뭐 너무 고생이시겠네요 뭐 이런 한마디 더 할 수 있고 아, 그런 것들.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를 돕는다 했을 때 우리가 가정이 그 가정을 위해 또 우리가 기도하는 게 또 우리가 교회가 교회를 돕는 하나의 방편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 오늘 참 그 많은 아픈 아이들과 또 부모님들이 계신데 어, 우리 좀 그 가정들을 교회다 생각하시고 생각하시면서 좀 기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주님께서 그러라고 기도를 알려주셨어요. 우리 주기도문을 보면 주기도문의 어, 주어는 전부 어, 복수입니다. 전부 어, 우리라는 걸로 시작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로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뭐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것도, 또는 죄를 사해 달라는 것도, 그리고 뭐 모든 기도의 대상이 누구냐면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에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우리라고 합니다. 그 우리 안에는 교회가 들어가 있는 거죠. 교회 믿는 사람 우리 모임 모든 우리. 그래서 사실은 뭐 중보기도다 도고기도다 이런 거는 원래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그런 거 표현이 없습니다. 왜요? 원래 우리를 위해 기도하는 거니까요. 기도라는 거는요. 근데 하도 내 기도만 하니까 <laughs> 이제 앉아서 하나님 내 나 축복해 주시고 나 은혜 주시고 뭐 거기 조금 더 나가봐야 내 가족, 그것도 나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 아니다. 기도는 원래 그런 것이 아니라 원래 우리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설명을 해주기 위해 뭐 중보기도다 도고기도다 이런 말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어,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건 정말 중요하죠. 그것도 안 하면 그, 그건, 그건 더 안 되죠. 그죠? 근데 그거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우리 옆에 있는 교회, 지금 눈에 보이는 어, 각자 옆에 있는 교회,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 또 어, 힘들어하고 있는 교회, 또 아파하고 있는 교회, 새 생명을 준비하고 있는 교회, 그 교회들을 향해서 함께 기도해서 함께 주님 앞에 세워지는 그런 건강한 교회, 또 은혜로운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의 뜻이고 또 주님의 명령이기도 하고 또 우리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어, 교회가 교회를 도움으로 하나님 나라가 전해지고 세워진다라는 이 제목을 가지고 어, 오늘 우리 보이지 않는, 주변을 돌아봤을 때 보이지 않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 또 부모님들을 위해 함께 어, 원래 제가 오늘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는데 오늘은 좀 함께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어, 그 아이들을 향해서 우리 또 그 부모님을 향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도 옆에 안 보이는 우리 친구들이랑 언니 동생들 있죠. 우리 같이 기도해요. 같이 기도해요. 이렇게 기도하고, 네, 엄마 아빠랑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주님을 알기 원해요.
하나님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또 한 몸으로 부르셨는데 하나님 또 우리가 나만의 또 우리만의 교회를 위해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또 우리가 각 가정들의 필요를 돌보고 또 살피며 하나님 그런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나 주님을 보기 원해요.
하나님 저 환절기 때문에 아픈 아이들이 많습니다.
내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으로 인해서 엄마가 아프고 또 아빠가 아프고 또 그런 아픈 싸움 가운데 아이들도 돌봐야 하는 또 그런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하나님 육신의 병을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낫게 하시며 하나님 평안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새로운 생명을 준비하는 자들, 또 새로운 생명이 막 태어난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또 아이들이 나오면서 우리 함께 기도로 세워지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함으로 정말 태중에서부터 정말 이 갓난아기 때부터 함께 기도함 속에서 자라나는 그런 우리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주음성 듣기 원해요. 나 주님만 느끼기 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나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넉넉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런 여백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나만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신앙생활로 하나님 옆에 있는 교회, 옆에 있는 가정을 돌보게 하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또 섬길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도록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는 우리 삶의 여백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그 여백 가운데 함께 주님의 나라로 세워지고 또 전하는 그런 귀한 영아부 되길 원합니다. 아픈 아이들 하나님께서 손을 얹어 낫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 그 강건하게 하셔서 지치고 곤비치 아니하게 하시고 아프지 않도록 하나님 아이들을 사랑하고 섬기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그들의 건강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 나아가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준비하고 있고 또 이미 태어났지만 또 너무 어리기 때문에 아직 함께하지 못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동일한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정말 태중에서부터 이 아이들이 나고 자라며 성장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며 이 아이들을 또 함께 걸어갈 수 있는, 함께 세워져 갈 수 있는 그런 성도 성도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토끼 토끼 어디 있나요? <laughs> 토끼.
튼튼한 몸, 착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이 헌금과 우리 마음 받아주시고 하늘나라 예쁜 꽃이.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만큼 땅만큼 바다만큼 주님이 날 사랑하심을 믿어요. 모든 것 주심을 감사해요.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듣고 싶니? <laughs> 생각나니? <laughs> 시작해볼까? 하면 안녕. <laughs> 오늘 노래가 안 나왔네요. <laughs> 자, 우리 다 같이 주먹을 쥐고 주먹을 쥐고 말씀이 나와라 하고 말씀 파워 외쳐볼게요. 다 같이 말씀 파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가르치더라. 한 번 더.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전파하며 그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가르치더라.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 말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아멘.
안녕. 안녕. 하이파이브. 토끼 안녕. 아, 까줘. <laughs> 하이파이브. 안녕. 우리 오늘 공과는요, 대그룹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나 먹어? 먹어?
주기도문 하지 않았.
아, 광고 먼저 할게요.
광고하겠습니다. 영아부 예배는 열 시 십 분입니다. 우리 요즘 한절기에 독감도 유행하고요. 그러니까 눈곱 독감?
어이구.
하여튼 요즘에 감기가 유행이에요. 그래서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아이들 밖에 갔다 오시면, 나 갔다 오면 손발 씻는 거, 양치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잘 먹고 잘 자야 돼요. 새나라의 어린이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납니다. 밥을 잘 먹습니다. 군것질하지 않습니다. 잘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 친구. 저 잘할 수 있어요. 저도 잘할 수 있어요. 네, 하나님이 주신 몸 건강하게 잘 지켰다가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예배를 마칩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어, 들리나요? 네. 오늘은요, 우리 다 같이 공과 공부를 만들어보는 시간 가질 거예요. 우리 동그랗게 한번 앉아볼까요? 선생님하고 같이. 오늘 친구들이 많이